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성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지금 보고 계시는 르노삼성의 SM6 2022년형 모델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LPG 모델인데요. 최근에 시승기를 통해서 이 가솔린 모델 TC260 모델의 시승기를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 이번에는 LPG 차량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가성비라든지 유지비 측면에서 조금 더 이점을 갖고 싶은 이런 소비자분들이 선택할 차량이 바로 이 LPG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한번 디자인부터 그리고 주행 성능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외관 디자인에서는 사실 이 2022년형 모델이 되면서 외관 디자인에 그렇게 큰 변화는 없지만 좀 소소하게 디테일한 변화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에 그릴의 디자인이 조금 더 디테일이 좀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존의 르노 엠블렘이 있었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부분에 레이더 센서가 위치하기 때문에 좀 패널 형태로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주행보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 이 뒤쪽에 이제 라이다 센서 같은 것들이 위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LED 헤드램프가 모두 다 적용이 됩니다. 기존에는 이제 사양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었는데 전차종에 모두 LED 램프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 범퍼 아래쪽 그릴의 디자인도 좀 더 와이드한 형태로 변화된 점, 이런 것들을 좀 소소한 변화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의 측면에서는요, 일단 타이어 같은 경우에 지금 LPG 모델의 타이어 같은 경우에 17인치 타이어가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사양에 따라서 17인치부터 19인치까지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금호 타이어의 솔루스 TA31 모델이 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 르노삼성 SM6의 디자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무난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죠. 그런 것들이 조금 더 가로 라인들이 더 추가가 되면서 기존 모델보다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을 소소하게 좀 가져가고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외부 디자인에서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LPG 모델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 LPG 도너 탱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이 아래쪽에 패널을 열게 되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도너 탱크가 위치해 있습니다. 사실 르노삼성의 이 도너 탱크의 장점은 기존의 그 내연기관 차량과 가솔린이나 뭐 디젤 차량과 거의 동일한 이 트렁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건데요. LPG 차 아시겠지만 커다란 이 탱크가 이 뒤쪽 트렁크에 보통 위치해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죠. 하지만 르노삼성의 이 LPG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도너 탱크를 장착을 하면서 조금 더 여유 있는 이 트렁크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powertrain 말씀드렸던 것처럼 2.0 배기량의 LPG 엔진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GDI 엔진을 기반으로 개발된 엔진이기도 하고요. 최고 출력은 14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는 엔진입니다. 기본적인 사양 같은 경우는 2.0 배기량의 이 가솔린 엔진과 비교할 때 뭐 사양에 있어서는 뭐 부족함은 크게 느낄 수가 없는 부분이 되겠죠. 하지만 요즘에 워낙 그 가솔린이나 디젤 가격이 크게 좀 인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LPG에 대한 관심이 조금 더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서울 시내만 봐도 뭐 1,800원, 가솔린 가격이 지금 1,800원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LPG 가격이 물론 좀 인상이 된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솔린 엔진의 뭐 한 절반 수준의 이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유류 측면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뭐 엔진 소음 자체도 굉장히 좀 작은, 정숙성에 있어서 뛰어난 엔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기존과 사실 기존 모델과 큰 변화 없습니다. 뭐 연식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동일한 수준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2.0 LPE 모델입니다. 이 2.0 LPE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트림이 사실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LE, 뭐 그리고 조금 더 고급감을 높인 이 RE 두 가지 사양이 있는데요. LPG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구분 없이 모두 다 LE 모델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시트 같은 경우에도요, 뭐 기존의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된, 기존의 가죽 시트가 적용된 모습도 동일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 RE trim 같은, 가솔린 모델 RE trim 같은 경우에는 이 문양이 조금 더 들어간 고급 사양의 이 시트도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좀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공간도 기존 모델과의 큰 차이점이 없는 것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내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운전석에 앉아서 좀 주변을 둘러보면요. 일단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아날로그 가운데 디지털 계기판이 있고 좌우로 온도 게이지라든지 연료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형태로 되어 있는 이 계기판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관련된 버튼들, 그리고 오른쪽에는 메뉴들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는데요. 이 2.0 LPE 모델 같은 경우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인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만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솔린 모델과 좀 옵션 선택할 수 있는 사양이 좀 차이가 있다는 부분을 좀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화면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티맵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는 데 상당히 좀 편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다 지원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무선 연결까지는 아니지만 유선을 통해서 케이블을 연결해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슬라이딩이 가능한 이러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확인할 수가 있고, 사실 기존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보다 터치의 감도라든지 화면의 해상도 이런 점에서 좀 개선을 이뤘습니다. 이 두 번째 메인 화면에서는 그 주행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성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세 가지 주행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센스, 스포츠, 에코 모드로 나눠지는데요. 이 마이센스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이 사운드라든지 아니면 스티어링 휠, 아니면 계기판의 형태, 지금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 스포티한 형태의 계기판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의 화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바뀌는 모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에코 모드고요. 컴포트, 레귤러, 그다음에 스포츠 이런 식으로 계기판의 디자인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이센스에서는 자신의 취향에 맞게 각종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주행 모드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에코 모드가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에 컴포트 모드가 추가가 되죠. 하지만 LPG 모델 같은 경우에는 주행 모드가 세 가지로 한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딩으로 넘겨보면 위젯 화면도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위젯 화면 같은 경우에는 아래 자주 쓰는 메뉴들을 이제 드래그해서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선호하는 메뉴들로 이동할 수 있는 화면으로 구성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2단계로 조절 가능한 이러한 버튼들도 위치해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기능, 차선 이탈 경보 기능들도 이 하나의 버튼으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누르게 되면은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이 활성화되고 또 한 번 누르게 되면은 차선 이탈 경보 기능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든지 또 조수석의 열선, 쿨링 시트 활성화 버튼도 있고요. 자, 아래쪽에 제가 스마트폰을 거치해 두긴 했는데 무선 충전이 지원이 되진 않습니다. 지금 기어 노브 오른쪽에 보시면 USB 포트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을 통해서 스마트폰을 충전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이 기능들을 선택할 수 있는 이 다이얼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메뉴들 간의 이동이라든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요 꽃무늬 같은 버튼이 있는데요. 이것을 누르면은 이제 주행 모드를 변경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외에는 이제 컵홀더 쪽에 조명이 또 들어가 있다는 부분이 좀 특징이 되는 것 같고요. armrest 아래쪽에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글로브박스 안쪽에 이 수납 공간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습니다. 사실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스 오디오 시스템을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보스 오디오 시스템을 LPG 모델에서는 <laughs> 아쉽게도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차량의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것 같고요. 조수석 앞쪽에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중형 세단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뭐 경쟁 모델들보다 그렇게 넓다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워낙 이 경쟁 중형 세단들의 크기가 <laughs> 워낙 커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경쟁 모델보다 좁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뭐 실제로 앉아보면요, 제가 키가 170 정도의 키인데요. 지금 시트 포지션은 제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은 상태인데 무릎 공간은 한 주먹이 2개 정도가 들어가는 이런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먹이 하나 정도가 들어갑니다. 사실 조금 키가 큰 분들에게는 이 헤드룸 공간이 조금 더 좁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실내 조명 같은 경우에도 모두 LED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별도의 공장치를 <laughs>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송풍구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armrest 같은 경우에도 열어보면요, 상당히 좀 크기가 긴 형태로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열선 기능을 2단계로 조정할 수 있는 열선 기능, 그 다음 컵홀더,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키스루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긴 짐들도 수납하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시트 자체는 폴딩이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앉아봤을 때요, 좀 각도가 상당히 좀 적당한 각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세워져 있는 형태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시간 이동하는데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은 이러한 시트 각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성인 2명이 앉기에 가장 적합한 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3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성인 3명이 앉기에는 그렇게 좁은 공간까지는 아니지만 성인 2명이 앉아서 장거리를 이동하기에 편리한 이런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SM6 LPE 모델 한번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속초까지 이동하는 코스고요. 지금 한 160km를 조금 넘는 거리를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 말씀드렸던 것처럼 2.0 LPE 모델입니다. 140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 가솔린 LPG 모델이고요. 일단은 2022년형 SM6가 출시가 되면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은 사실 powertrain은 아닙니다. powertrain은 종전과 동일한 이 LPE powertrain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뒤쪽 리어 쪽의 서스펜션의 좀 승차감, 주행성 개선을 위한 변화가 좀 더해졌습니다. 이런 것들 빼고는 사실 외관의 디자인도 큰 변화가 없고 실내 디자인도 큰 변화가 없는 연식 변경 모델에 준하는 좀 변화를 보여주고 있지만 좀 오랜만에 SM6를 시승해봐서 그런지 좀 감회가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좀 좋은 승차감, 주행 성능에 좀 만족감을 일단 좀 느끼게 되네요. 일단 지금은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사운드라든지 스티어링 휠의 조향, 담력이라든지 엔진의 반응 이런 것들이 연비 위주의 세팅으로 맞춰져 있죠. 사실 그 LPG 모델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QM6 LPG 모델을 시승을 하면서 나날이 솟아오르는 이 고유가 <laughs> 시대에 좋은 선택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댓글에 보면은 연비가 나쁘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많이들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고유가 시대에 맞지 않는 선택이 아니냐라고 좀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LPG는 연비가 좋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연비도 좋지 않고요. 또 지금 연료 탱크를 가득 채웠을 때 주행거리도 그리 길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 차를 받았을 때 만땅으로 가득 차 있어서 상태였는데 한 380km 정도를 주행이 가능하다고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복합연비 같은 경우에도 9를 조금 넘는 수치입니다.
연비 수치 자체도 그렇고 가득 채웠을 때 주행거리도 그렇고 그렇게 뭐 길지 않고 연비도 일반적인 요즘에 나오는 가솔린 모델보다도 좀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죠. 하지만 LPG 모델 가격이 워낙 이 가솔린보다는 좀 저렴하기 때문에 유지비적인 측면, 뭐 경제적인 측면에 있어서 뭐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유지비 측면에서도 지금 뭐 LPG 가격 같은 경우에 서울 시내 같은 경우에는 1,000원에 육박하는 가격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가솔린보다는 한 절반 수준의 가격입니다. 저렴하죠. 효율성을 추구하는, 그리고 또 유지비 측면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LPG 모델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일단 고속주행을 하면서 가장 느꼈던 부분은 역시나 또 승차감 부분입니다. 승차감 부분에 있어서는 기존의 모델 그리고 기존의 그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서도 전혀 뭐 뒤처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LPG 모델에서도요. 특히나 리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 좀 변화가 있었죠. 변화의 폭이 부드러운 승차감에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쇄력을 좀 더 부드럽게 설정한 부분도 있고요. 또 하이드로 부시 같은 이 충격을 흡수하는 소재들이 뭐 흡사 이제 무릎의 연골처럼 맞닿아 있는 부분에 하이드로 부시가 적용이 되면서 좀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들도 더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러워진 승차감 뿐만 아니라 이 주행에서도 이 뒤쪽 차량의 뒤쪽이 예상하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을 좀 많이 좀 줄여졌다는 것이 좀 시승을 하면서도 좀 느껴지는데요. 특히나 이런 것들이 이제 코너링 쪽에서 돌아나가다 보면은 차량의 움직임이 뒤쪽의 움직임이 좀 불안하다는 느낌을 과거에는 좀 받긴 했었는데 그런 점들이 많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 뭐 확실히 이제 소비자들의 반응을 보고 소비자들의 이 피드백을 반영한 이 변화라고 보여지는데요. 승차감에 있어서는 뭐 현대기아차의 다른 중형 세단들과 비교해 봤을 때 그렇게 크게 뒤처진다는 느낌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나 과거에 이제 LPG 모델 같은 경우에, 특히 지금 이 SM6 같은 경우에는 이제 CVT 변속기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과거에 CVT나 뭐 LPG 엔진 같은 경우에는 주행을 해보면 특히 이제 CVT 변속기 때문에 RPM 회전수가 확 오르면서 엔진의 뭐 부밍음들이 실내로 들이치는 이러한 소음 같은 것들이 크게 느끼기도 했었는데, 이제 과거와 비교하기에는 많이 좀 달라졌습니다. 특히 이 CVT 같은 경우는 7단 자동 변속기처럼 RPM이 올라갔다가 또 변속이 되면서 올라가는 이러한 로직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러한 CVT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자동 변속기와의 이질감도 상당히 적고요. 특히나 이제 스포츠 모드와 에코 모드, 특히나 스포츠 모드에서는 조금 더 높은 RPM으로 유지를 해주면서 언제라도 이제 가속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 이런 것들이 자동 변속기와도 굉장히 흡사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질감 없이 좀 스트레스 없이 차량을 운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에코, 그 다음에 마이센스라는 이제 운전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에코 모드에서는 뭐 정숙성을 위주로 하고 또 효율성, 엔진 효율성을 위주로 하는 세팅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부분도 제한이 되어 있죠. 계기판 정도의 계기판 디자인 정도만 바꿀 수 있는 부분만 나와 있는데, 스포츠 모드나 마이센스 모드에서 설정을 바꾸게 되는 경우에는 특히 이제 마이센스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휠의 담력이라든지 엔진의 response 이런 것들까지도 모두 다 변경을 자신의 취향에 맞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보죠. 기어도브 아래쪽에 있는 이 꽃무늬 모양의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포츠 모드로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때는 계기판의 디자인도 자동으로 좀 레드 컬러의 강렬한 색상의 디자인으로 바뀌게 되고, 자, 사운드가 일단 바뀌게 됩니다. 사실 에코 모드에서의 사운드도 사실 나쁘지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엔진의 사운드가 조금 더 강렬한 이 사운드로 바뀌게 됩니다. 물론 이 사운드가 실제 배기 사운드, 뭐 엔진의 사운드라기보다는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사운드긴 합니다만, 흡사 자연흡기 엔진의 <laughs> 그러한 배기 사운드를 연상시키는 이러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중저음의 사운드가 낮게 이제 운전자에게 자극적으로 다가오는 이 사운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가속을 해보면 이러한 사운드들이 이 차가 LPG 차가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스포티한 사운드를 들려주게 됩니다. 이런 점들이 이제 LPG 차를 몰면서도 조금 더 스포티한 주행을 좀 즐길 수 있게 만드는 이러한 요소가 되는 것 같고요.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확실히 RPM을 높은 RPM 수준을 좀 유지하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가속을 쭉 해보면 3000에서 4000 RPM 사이에 이 엔진 회전수를 어느 정도 좀 유지를 하면서 에코 모드보다는 조금 더 길게 유지를 해주면서 언제라도 좀 가속할 수 있는 상황을 좀 만들어주게 되는 부분도 나름의 또 스포티한 주행을 즐길 수 있게 하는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QM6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SUV 모델이기 때문에 또 전고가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좌우 롤도 어느 정도 느껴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이 SM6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점들이 아주 잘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요철을 지날 때라든지 아니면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이러한 충격들이 비교적 잘 이제 흡수를 해서 운전자에게, 탑승자에게 전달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초기 모델, SM6의 이제 초기 모델들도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 torsion beam 때문에 2열 승차감이 정말 좋지 않았다라는 평가가 좀 많이 있었죠. 이런 점들이 차근차근 개선된 모습, 이런 점들이 시대를 반영하면서 또 연식 변경 모델을 점차 선보여 오면서 이 변화되어 온 SM6의 좀 장점이자 바람직한 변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경제성을 중시하고 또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이 LPG 모델은 좋은 선택이 되고 있지만 상품 구성 자체는 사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일단 크루즈 컨트롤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기어 노브 앞쪽에 뭐 버튼을 눌러서 차선 유지 보조 기능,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기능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긴 하지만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LPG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옵션 사양의 드라이빙 패키지를 선택을 하더라도 크루즈 컨트롤만 가능합니다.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이 모든 이제 추가 선택 옵션까지도 모두 다 포함이 된 LPG 모델로서는 이제 풀옵션 사양에 해당이 되긴 하지만 주행 보조 시스템에서는 가솔린 모델과 좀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 점도 차량을 구매를 고려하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좀 선택을 할 수가 없는 점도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르노삼성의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훌륭한 이 보스 사운드 시스템을 선택을 해서 차 안에서 좋은 음악을 좀 즐길 수 있는 장점을 또 가지고 있었는데 LPG 모델은 또 선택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네요. 이 풀옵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2,900만 원 조금 넘는 가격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TC260 같은 가솔린 모델을 선택했을 때의 옵션 사양들과 좀 차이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이라면 이 옵션 구성을 통해서 좀 더 저렴하게 더 좋은 이 편의 사양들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RE trim, 가솔린 모델의 RE trim을 선택을 하신다면 실내 구성에 있어서도 브라운 컬러의 이 시트를 선택하는 등 여러 가지 편의 기능들을 더 추가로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편의 사양을 조금 더 높은 사양을 원하신다면 프리미에르 등급이라든지 TC300 같은 모델의 프리미에르 등급이라든지 TC260의 RE trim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의 유지비, 저렴한 유지비가 중요하신 분들, 가성비를 중요하게 선택을 원하신다면은 이 LPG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가솔린 모델과의 출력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는 부분이 있고 역시나 경쾌한 주행에는 가솔린 모델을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렴한 유지비, LPG 모델의 저렴한 유지비가 또 이 LPE 모델의 큰 장점이기도 하니까요. 연비 측면에 있어서는 시내 주행에서는 8에서 9 정도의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정속 주행하는 경우에 100km로 정속 주행하는 경우에는 12, 13 정도가 나오고 있고요. 아무래도 고속도로나 도로 주행 이런 것들 종합적인 상황을 좀 감안했을 때 연비, 종합적인 복합 연비 같은 경우는 9에서 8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제 차량 계기판에 나오는 복합 연비 같은 경우는 8.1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역시나 LPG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연비 자체가 좋은 차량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고요. 저렴한 유지 비용이 장점이 이 LPE 모델의 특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분명 뭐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 경쟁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현대기아차의 중형 세단들과 비교해 봤을 때 편의 기능에 있어서 분명히 좀 뒤처지는 부분은 맞습니다. 뭐 이런 점들의 개선은 뭐 full model change가 돼야 좀 바뀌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소비자들이 생각하시는 이 LPG 모델의 단점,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이 SM6의 단점을 잘 개선한 모델이 2022년형 이 SM6 그리고 SM6 LPE 모델이 아닌가라고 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을 통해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